대한민국 국민 다섯 명 중 한 명이 이제 반려견, 반려동물을 이제 키우는 시대죠.
네.
그 또 하나의 가족, 반려동물들을 위해서 뷰티앤뷰티에서 준비한 시간입니다.
네네.
아, 신이 나네요. 저도.
아, 저도요.
네네.
지금 누구보다 우리가 만나고 싶던 게스트가 있기에.
네네.
아,
게스트.
맞아.
네네. 맞습니다, 여러분.
게스트.
<laughs> 맞습니다. 네.
게스트가 있기에.
네, 네. 나의 사랑, 또 나의 반려동물의 뷰티 정보는 물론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우리 알짜 정보까지 알려드리는 마이펫 티비.
자, 오늘은 어떤 정보를 알아보나요?
네, 오늘은 반려견의 잇몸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정보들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잇몸 건강이요?
오.
네, 이 사람과 마찬가지로 동물도 치아 및 잇몸 건강을 꾸준히 해주면서 잘 해줘야 신체적인 전반적인 건강까지 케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와. 음.
아, 맞습니다. 그 반려견의 잇몸만 관리를 잘해줘도 이 수명이 삼 년 정도 늘어난다는 얘기가 있어요.
음. 오.
맞아요.
근데 슬리피 씨랑 예빈 씨도 지금 반려견을 키우잖아요. 평소에 어떻게 잇몸 관리를 해주고 있나요?
보통 뭐 당연히 이제 양치인데
본인들 아니에요.
어.
이렇게 좀 싫어해요.
그치? 그렇죠.
어,
다
싫어요.
좀
싫어하죠.
힘들어서 거의 저희 저 싫어하고 저에게는 또 유기견이잖아요.
으악 이렇게. <laughs> 어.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그 습관이 안 되어 있어서
어.
음,
굉장히 많이 물렸어요. 많이 물리고 이제 지금은 너무 나이가 들어서 치아도 다 빠지고
맞아, 맞아.
맞아. 마음 아파.
부러지고 입술도 다 이렇게 벗겨지고 지금 이런 상태라 좀 마음이 아프죠.
네.
진짜 개 양치 한번 시키려면 진짜 힘들어요. 막 도망가고 막 물고 막 이러니까.
반려견의 이빨이 빠지게 나이가 들어서 빠지는 경우보다 치주 질환으로 인한 경우가 더 많다고 합니다, 사실.
네, 맞습니다. 치석으로 염증이 생겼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그대로 두면은 통증이 생기기 때문에 음식물을 씹는데 이제 저작 운동이라고 하잖아요. 이 저작 운동이 힘들어지니까 음식물 섭취가 어려워지면서 우리 결국 반려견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반려견들의 치아, 잇몸 건강을 정말 잘 케어를 해주는 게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반려견의 잇몸 건강 케어를 어떻게 해주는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떻게 치아를 건강을 케어를 해줘야 되나요?
아니, 전문가들 얘기로는요, 일단 양치질로 지속적으로 플라그를 또 제거해주고, 음. 그리고 일 년에 한 번 스케일링을 해가지고 치석을 제거해준다고 하는데 이게 말이 쉽지 솔직히 어렵잖아요.
아, 아, 스케일링도 하는구나.
맞아요. 사람이랑 똑같아요.
네.
야, 우리도 하루에 두 번 닦기 힘들어.
그치, 맞아. 그리고 우리도 스케일링 그렇게 차 챙겨가면서 하기 힘든데.
어, 맞아, 맞아.
네네네네.
평소에 관리를 꾸준하게 해주는 게 정말 중요한데 거기에다가 치아 건강에 도움이 되는 간식으로 치아 관리를 해준다고 하면은 정말 좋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반려견 치아 건강을 위해서 오늘 특별한 손님들 준비해봤는데요. 특별한 손님을 준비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셨죠?
네.
불러볼게요. 어서
게스트!
게스트.
아, 네, 게스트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터뷰 좀 어디 사는 누구신지
안녕하세요. 음, 영등포에 살고 있는
몽이에요.
아이고, 이뻐요.
어디 출신, 이름이 뭐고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아, 근데 무서운가 보다.
주량이 어떻게 되시죠?
어, 떨려 긴장하나 봐.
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보시다시피 너무 귀엽죠? 네. 지금 말티즈고 이름은 몽이라고 합니다.
아, 몽이 씨.
몽이. 네, 그리고 여섯 살이라고 하는데요.
잠시만요.
어.
정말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아.
네.
저는 이거 에스엔에스에서 많이 봤거든요.
음.
모양이 좀 특이하게 생겼네요.
네.
응, 자.
여기 딱 보면은 모양이 막 약간 치간 칫솔 같기도 하잖아요.
혓바닥 혓바닥 할던데.
어,
아, 네, 아니 칫솔 같기도 하고
모양이 되게 특이해요. 어.
음.
지금 지금 씻고 있는데 지금 양치하는 것처럼 씻고 있는 거죠?
어, 잘 먹네.
잘 먹네요.
어, 아니, 근데 이렇게 하면서도
네.
몽이 주는, 네, 몽이를 주느라 여기를 좀 뜯, 뜯었는데 여기 보면은 여섯 갈래로 나뉘어져
칫솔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네.
어, 그쵸. 여섯 갈래.
있잖아요. 이게 반려견이 씹는 패턴을 분석을 해서 만든 디자인이라고 해요.
어머, 또, 또 달라고 또 본다.
어, 또 달래요, 또 달래요.
어, 또 줄까? 그래서 이거를 반려견들이 씹을 때 잇몸 건강을 치아 사이사이를 이렇게 닦아주면서 문질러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럼 얘는 지금 치, 치, 지금 칫솔질을 하고 있는 중이네요, 지금.
네, 간식을 먹으면서 양치를 하고 있다고 보실 수 있는 거죠.
음, 아이고, 잘하네, 혼자서.
아이고, 잘 먹네.
그리고 또 강아지가 이렇게 작, 입이 좀 작으면 이렇게 잘라서 한 줄씩 방금처럼 그렇게
너무 커.
네.
조금 짜, 작아야 돼.
줘도 되니까.
지금 애기 있어.
아, 너무 귀여워.
어.
너무 커.
열심히 먹고 있어.
잘라서도 줄 수 있으니까 되게 좋네요.
응.
너무 예쁘네요.
이거를 먹다 보면은 입냄새는 물론이고 이제 소변이나 대변에서 나는 냄새까지 확 줄여줄 수 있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응. 어.
그럼 저도 좀 먹어도 되나요, 이모?
<laughs> 많이 드실 수 있어요. <laughs>
어, 아니. 아니.
아니 근데 이제 치석 관리한다고 개껌이나 다른 동물 뼈들 이렇게 주잖아요. 근데 그건 딱딱한데 그래서 저희 개는 지금 나이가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그런 걸 못 먹거든요.
네.
이빨에 딱,
음.
음.
딱딱한 건데 이거는 이렇게 쉽게 구부러지고 지금 먹는 거 보니까 되게 부드러워서 좋네요.
그렇죠. 그리고
쉽게 구부러지고 잘 뜯어지고 그래서 작은 강아지들도 먹기가 굉장히 편한데요.
어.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소변이나 대변 냄새도 확 줄여줄 수 있는 효과가 있다고 했잖아요.
네네.
임상 결과 이 악취를 유발하는 네 가지 성분인 뭐 암모니아, 인돌, 스카돌, 황화수소가 확 감소하는 효과를 봤다고 합니다.
아.
아니, 그만큼 치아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겠죠? 왜냐면 치아 하나만 케어했을 뿐인데 냄새까지 줄어들고 건강해진다고 하니까 이거야말로 일석이조 아이템입니다.
네.
맞아요.
아, 너무 귀엽습니다.
근데 진짜 반려동물 키우는 분들은 이제 아이 키우는 것처럼 이 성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잖아요.
네.
성분은 어떻게 돼 있나요?
그렇지.
이게 자연 성분 그대로 만들었다고 보셔도 되는데요. 천연 잇몸 보호제라고 불리는 피토스테롤이 들어있어서 잇몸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응. 어, 그래요? 그럼 저희가 먹어도 되나요?
네. <laughs> 여기에
어, 또, 아, 또 개간식을 엄청 잘 먹어요.
그때 거보다 맛있어요.
밥보다 더 잘 먹어요.
아, 그래요?
더 고소해.
그 이 옥수수 추출물이라고 하니까 그 천연 원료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좀
그러니까요.
맛있네요.
안심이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먹일 때 그런 게 항상 좀 신경이 많이 쓰이거든요.
맞아요. 예.
그래서 좀 막 일부러 막 수제 간식이나 막 영양표도 막 찾아보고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
그러니까요. 그렇지. 저도 뒤에 다 보고 주거든요. 왜냐면 노령견일수록 진짜 성분 굉장히 중요해서 저도 제가 이렇게 먹어보고 줘요, 다. 제가 먹을 수 있는 거, 사람 먹을 수 있는 거 다 이렇게 맛있어요.
오, 어, 최고인 것 같아요.
한 젓갈에 더 하고 싶네요. <laughs>
<laughs> 저도 먹어보긴 하는데 정말 잘 먹어보는 것 같아서.
음, 맛있, 잘 먹죠? 네.
그러니까 진짜 유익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나의 친구이자 사랑스러운 나의 가족. 이제 반려견이라고 하기보다도 그냥 가족이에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내 가족 챙기듯이 이제 반려견의 또 잇몸, 또 건강도 한테 챙겨줘야겠어요.
음.
예.
아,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나의 친구이자 사랑스러운 나의 가족, 반려동물을 위한 뷰티 정보도 다음 시간에 계속됩니다.
Down tonight.